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순영 선교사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너무 귀하고 또 특별한 우리 분을 모셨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사셨다면 아마 이분을 모르고는 간첩이 아닐까 합니다. <laughs> 이애라 총재님을 모셨습니다. 총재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총재님, 저희 방송은 장대현 은혜TV입니다.
네. 네.
장대현 하면 생각나시죠?
장대현. 응. 그럼요. 이부 저기 그렇게 예.
이북에, 예, 평양에.
교회 예, 예.
네, 하나님께서 북한에서 내려온 저희들에게 장대현의 은혜를 회복해라. 그래서 장대현 은혜 TV를 시작했거든요.
네.
장대현 은혜 TV 시청자 여러분께 우선 총재님의 인사 말씀 부탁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 내일부터 추석이 시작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많이 쓸쓸하고 외로우신 그런 시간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장대현 TV를 통해서 오늘 또 이 인터뷰를 통해서 많이 위로받으시고 또 마음의 기쁨을 간직하는 그런 좋은 유익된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우, 인사 말씀도 너무 잘해주셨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총재님은 전 세계적으로 총재님 모르는 분이 없더라고요.
네, 예.
예, 찬양 율동의 창시자.
<laughs> 창시자. 네네.
어떻게 찬양 율동의 창시자가 되셨을런지 그걸 좀 들어보고 싶어요.
아, 예.
네, 첫 시작이.
제가 이제 첫 시작은, 저는 원래 그 찬양 활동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는 법을 전공했거든요.
네. 법이요?
예, 4년 동안
법이면 어느 대학을 나오셨어요?
경희대학교.
경희대학교 법학과?
예, 예, 근데 4년 동안 홍일점.
홍일점.
예, 여자 혼자.
네.
예, 홍일점 4년을, 그러니까 50년이 됐죠, 벌써. 50년 넘었네요.
네. 네.
근데, 제가 제 꿈은 외교관이 되고 싶었어요.
외교관이요. 난 여성 외교관 너무 멋있어요.
예. 예, 예. <laughs> 외교관이 되고 싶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너와 나의 생각이 전혀 다르다고 하신 하나님께서 제가 하고 싶어 하던 그런 외교관의 길을 가게 아니하시고 우리 친정 시댁이 우리 원래 감리교 5대거든요.
네. 네. 네네. 네.
친정 시댁이 감리교 5대고 또 우리 시아버님은 충남 예산에 110년 전에 교회를 건축하신 장로님이시고 또 우리 시아버님 형제 두 분께서는 6.25 때 순교하셔서 양화교 순교자 그 기념관에 영정에 모셔 있어요.
감리교? 감리교 다니 분이구나. 네. 네. 예. 네.
근데 이제 그거하고 전혀 상관없이 저는 뭐 원래 믿음이 없는 사람이었고, 뭐, 예, 왜냐하면 5대째 신앙이지만 의뢰 믿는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뭐 구원의 확신도 몰랐고 성령의 충만함도 몰랐고 뭐 임재도 몰랐고 이제 부모님이 뭐 교회 열심히 생활하시니까 해서 또 그냥 교회 다니고 기도하고 이제 이렇게 편안하게 저기 그 신앙생활을 하면서 전혀 신앙에 대한 깊은 그러한 경지는 제가 체험을 못했었는데 이제 하나님께서 시대과 친정의 5대째 신앙과 감리교 5대째 신앙과 두 분의 순교 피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어 했던 그러한 외교관의 길은 가지 못하게 하시고 이제 또 춤을 추라고, 이제 춤을 추라고.
네. 아, 믿음이 없었어요? 아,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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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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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춤을 추라고.
그래서 제일 처음에 많이 거부했었죠.
아, 네.
아, 저는 그럼요.
아, 춤바람이 났다고요? 나보고 이런 기사도 봤어요.
예, 그러니까 제 책이, 제가 발간한 책이 춤바람 난 목사라고요 하는 책이 있어요.
국민일보에서. 네. 네. 아, 네, 네, 네.
그런데 전혀 저하고 상관없는 일을 하나님께서 맡겨주셔서 많이 제일 처음에는 거부를 했지만 어차피 또 하나님께 주신 사명이고 달란트고 은사라고 하면 열심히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지금 벌써 33년의 사역이 됐어요.
네. 그렇죠. 음. 네, 네. 33년. 와, 대단하시다.
예, 예, 예.
전 세계.
예.
저도 진짜 이 목사님을 만난 목사님이 이름을, 그 명성을 듣기 시작한 때로부터 15년 세월이 지났어요.
예. 할렐루야.
그런데 글쎄 전 세계를 다니면서 사역하면서 이애라, 이애라 총재, 이애라 목사, 춤추는 목사, 어디 가서든지, 야, 그러니까 한 사람의 그 불씨가 온 세상 만방에 지금 그 찬양 율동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는 것이 얼마나 큰 자랑입니까?
예. 널리 퍼졌죠. 그죠? 예, 예. 예.
근데 너무 기쁜 게 평양 출신이잖아요.
예. 예, 이북 출신이라서 우리, 예, 반갑고, 예.
네, 그래서 더 반가웠어요. 몇 년도요? 여기 한국으로 내려오셨어요?
아, 오래됐죠. 지금 제가 70 중반이니까, 그럼요.
네, 70 중반이라고요? 어머나, 나는 지금 한 40, 50대 같은데요?
<laughs> 70 중반이니까 그때 한 3살 정도에서 네, 145대 때 피난 내려왔거든요.
거짓말. 네. 아, 그러면 저희도 북한에 있을 때 다 몰랐던 6.25에 대해서 한국에 와서 지금 하나하나 깨달아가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 우리 총재님, 목사님이 그 국제시장 영화에 나오는 그 현장에 있었다고?
예. 예. 아, 너, 아니, 아니야. 그건 아니야.
그때 애기로 업혀서 오지 않았어요?
아니, 업혀서 왔는데 우리는 원래 또 우리 친정이 다 부유하게 살고 그러셨기 때문에 예, 내려올 때 이렇게 막 고생하고 그래서 그런 거 없어요.
네. 아, 네네. 고생하고. 아, 그러면 국제시장은 그거 막 기가 막히잖아요.
예, 뭐,
그럼 어떻게, 뭐 배를 타고 오셨어요?
그것도, 아니, 그냥, 아니, 우리 미군이 그 내준 집차를 타고 오셨다고.
승용차 타고 오셨을까? 오, 집차 타고.
편안하게 오셨더라고요.
저도 탈북을 한국으로 오는 게 승용차에 타고 누우라에서 눕고 북한에 납치되는 줄 알았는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여기는 대한민국 영토입니다.
예, 예. 예, 이게 이제 그 많은 피난민들이 있는데 그 미군들이 이렇게 딱 보고 우리 어머니가 워낙 또 미인이시고 하니까 딱 뽑아가지고 이렇게 콜을 해서, 예, 콜해가지고 집차를 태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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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에서. 어머니 또 일본 동경 와세다 대학교,
또, 예, 어머니가 일본 이제 저기 지센 조시 다이가쿠라고 지금도 아주 유명한 학교거든.
예. 예. 지생 조시 다,
지센 조시 다이가쿠라고, 예, 유명한 학교거든요.
지생 조이다이.
예, 근데 그 학교 졸업하는 동양 자수과를 졸업하시고 이제 아버지는 또 이제 작곡가를 전공하셨어요.
네. 아, 네. 아, 나 정말 기가 막히다. 저는 예, 이렇게 인터뷰하면서 많은 분들 만나보잖아요. 근데 정말 이렇게 북한하고 또 연결된 분을 만나면 더 막 가슴이 막 뛰어요.
그렇죠. 맞아.
그런데 정말 그 고생하고 그 고통 속에 애통한 사람들의 모습 속에 국제시장 속에 흘러왔을까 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성경 말씀에 보면 귀하게 쓸 그릇은 하나님께서 귀하게 빚으셨잖아요.
응, 응, 예, 예, 다, 예, 귀하게. 예, 예.
또 귀하게 지은 그 질그릇을 하나님께서 당신이 사용하시기에 합당하게 승용차에다 미군 집차에다 콜해가지고 고생 없이 옮겨 놓으셨잖아요. 남한으로.
우리 피난민 수용소에서 살아본 적도 없어.
그래요?
또 애기지만 다 어머니가 다 또 집도 마련하셔서 다 그냥 편안하게 사셨어요.
애기지만. 네. 야, 네. 하여튼 편안하게 은혜지.
그러니까 하나님 은혜죠, 하나님 은혜.
그러니까 이번에 8.15 77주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어.
예. 맞아.
아, 새처럼 날아다니는 그 무대에서 율동 찬양 모습이 너무 아름다웠어요.
예,
그래서 와, 이번에는 기필코 인사를 드려야 되겠다 했는데 사진 촬영 장소에서 나도 평양에서 왔는데요.
예, 예, 예.
너무 기뻤어요. 그때 막, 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만남은 이렇게 사진 기념 촬영하는 장소에서, 예, 필연이 그 시간에, 그러니까 저도 10년 동안을 하나님께서 사역의 현장에서 모든 것을 연단을 주시고 이제는 볼 걸 다 보고 알 걸 다 알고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체험한 다음에 우리 총재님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뭐 필연, 필연. 예, 필연이라고, 필연. 예.
네.
그러니까 만날 때, 하나님 때, 그렇지.
만날 하나님의 때가 있죠. 네. 아마 너무 일찍이 만났더라면 제가 말도 제대로 발음 못하고 총재님이 저를 보면 부담스러웠을 것 같아.
우리 사람의 인간은 힘을 되는 거지.
아, 많은 사람 춤 배워줘야 되겠는데 자가 나타나가지고 모른 척도 못하고 자를 춤을 배워줄까?
예.
<laughs> 네. 그러면 한국에서는 어느 대학 나오셨어요?
아까 얘기했잖아.
아, 경희대.
경희대학교, 경희대 법대.
그리고 아, 근데 찬양 율동 총회 신학원?
예, 찬양율동 이애라 글로벌 찬양율동 총회 신학.
글로벌, 그것도 앞에. 이애라 글로벌. 예, 너무 멋있어요.
예, 예, 예.
저 이번에도 그 타이틀을 보면서 또 그 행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행사장 100주년 기념관 대강당에 꽉 찼더라고요.
행사하는 거. 예.
그때 태극기를 휘날리는 대목에서는 다 일어나서 기립으로, 예, 그 대호총가를 또 부르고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부르고 할 때, 와, 총재님을 이제는 때가 됐구나.
일어나야죠. 맞아. 예, 항상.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예. 우리의 소원은 통일. 예, 예, 예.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우리도 항상 공연 마무리에 우리의 소원은 통일을 해요.
항상 또 처음에는 애국가를 시작하고.
애국가로. 예, 그래서 아, 이제는 하나님께서 총재님하고 저를 같이 함께 한 무대에서 하나님도 찬양하고 저 찬양을, 저 노래를 함께 부르라고 주신 만남의 순간이구나.
이게 다 하나님의 계획이시지.
너무 좋았어요. 그렇죠.
예.
네.
하나님 계획이 없이는 절대 만날 수가 없어.
그렇죠. 네.
근데 너무 감사하지.
그러면 저 원래 믿음이 없었다 했잖아요.
그래.
언제부터 믿음이 이렇게 막 심장으로 끌어번졌을까요?
예. 이제 제가 이제 여의도 순복음교회 원래 이제 뭐 다른 동네 교회 다니다가 우리 장로님이 이제 사업하다 어려움을 당했을 때 여의도 순복음교회 이제 철야를 갔거든요.
네. 네. 음. 음.
철야를 갔는데 뭐 이제 하여튼 여하간에 제일 처음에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시는 분들은 막 다들 그 성도들이 다 미쳤다 그러고 막 이상하다 그렇게 다 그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음.
근데 저도 마찬가지였는데 거기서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열심히 다니면서 제가 이제 실업인 연합회 일대 여성실장도 하고 또 이제 국민일보 한 30년 전에 새로 창간할 때 후원 여성국장도 하고, 예, 그렇게 하면서, 예, 다 그런 일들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네. 음. 네. 아. 네. 오, 멋있다.
많이 했는데 이제 제가 그때는 사업할 때였거든요.
네. 네, 네.
예.
아, 무슨 사업 하셨어요?
저 이제 우리나라에 50년 전에 우리나라에 헬스 사업이 들어왔어. 건강 사업.
아,
그때는 호텔이나 이런 데서도 저기 헬스클럽이 없을 때, 그때 제일 처음에 제가 그걸 했죠.
예. 음, 세상에.
그 사업을. 그래서 14년을 하면서 14년 그 자리에서 우리 학교가 생긴 거예요.
네.
예, 그런데 이제 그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나 잘 아는 그 전도사님이 나한테 이제 목사 안수 받으셔가지고 지금은 이제 저기 소천하셨는데 백사라 목사님이라고 실업인 연합회 아주 유명하신 아주 멋쟁이 이대 나오셨는데 멋쟁이 그 전도사님 계셨는데 그분이 기도만 하면 이애라를 신학교 보내라고.
그래요? 네. 음, 음.
그래서 아니에요.
아.
저는 아니에요. 저는 아유 제 모습을 보세요. 제가 신학교 타입인가 최종 타입인가 아니에요. 저한테 너무, 너무 화려했지.
그때 어떤 타입이에요? 본인 생각에?
지금보다 더, 그럼요.
화려했어요? 지금도 화려한데?
그땐 더 화려했죠.
그랬어요?
예, 그 뭐, 예, 그냥 내가, 예.
아. 아니, 근데 화려하지 않으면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어, 예, 맞아.
하나님께서 지으시기를 그렇게 아름답게, 예, 지으셨어요.
그래서 자꾸 신학교 하라고.
네.
그래서 1년을 다퉜잖아.
나 신학교 안 간다고. 나는 돈 위에 사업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저기 선교하고 후원하는 건 그건 내 적성에 맞지만 내가 직접 저기 주의종이 되는 거 신학교 가는 건 나하고 전혀 안 맞으니까 얘기하지 마시라 막 그러다가 아, 어느 날 갑자기 기도할 때 아, 이거 순종해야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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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순종해야지.
순종해야지. 예, 근데 그래서 내가 신학교를 갖게 된 동기가 됐거든요.
예. 음, 음,
근데 신학교 다니면서도 날라리였는데, 예, 이 차는 날라리, 뭐, 날라리였는데, 이제 다니면서 봉사도 하고, 또 말씀도 많이 또 조용기 목사님도 워낙 유명하신 분이시잖아요.
음. 날라리? 어, 어, 음, 음. 네, 네, 네.
세계적인 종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분 옆에 또 있으면서 또 봉사도 하고 섬김도 하고 하면서 신앙이 차차 자라가지고, 그래서 이제 신학 졸업하고 찬양일동 창작하게 되면서 이제 내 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구나를 생각하면서 신앙이 많이 깊어졌죠.
아, 어, 어, 음,
예.
음. 근데 참 가는 곳마다 그 찬양 율동의 그 아름다운 그 선율이 울려 퍼지고 아름다운 그 춤 사이, 춤 모습들을 볼 때마다 어때요?
예. 예.
기분이 창시자로서.
아우, 내가 전혀 저희가 한 것 같지 않고 성령님께서 하셨구나.
그렇지요. 아멘, 아멘, 아멘.
예, 제가 한 건 하나도 없어요. 예, 지금까지 이렇게 뭐 많은 걸 일구었지만 아침에도 기도하면서 이거 뒤돌아보면 모든 게 엄청난, 뭐 한국에서는 여성 목회자로서 뭐 제일 축복을 많이 받았다고 이제 그렇게 얘기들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아, 이거 내가 한 거 아니구나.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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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5대째 신앙과 두 분의 순교의 피가, 그 조상들의 기도가 그냥 나는 구름 타고 가는 것처럼 이렇게 모든 걸 다 평안하게 해주셨구나.
네, 네. 아,
그러니까 내가 한 건 하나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지금까지 이끌어 주셨고 모든 걸 다 주님께서 다 동행해 주셨구나.
음, 음, 음. 아멘. 아유.
너무 감사해요.
아유, 그 당신이 그 겸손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리.
응. <laughs> 해같이 빛나리.
네, 정말 그렇게 겸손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예, 예, 예.
모든 분들이 내가 뭘 했다 하면 많이 이렇게 자기를 드러내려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 모습 속에 꼭 자신이 항상 하나님보다 먼저 가는데 나는 총재님은 만나서부터 지금까지 그걸 못 잡아내겠어요.
<laughs> 아직 멀었어, 아직 멀었어.
<laughs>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축복 주시는 것 같아요.
네, 더 겸손해져야죠.
네. 그러면 지금 33년째?
33년 사역, 예, 예.
3년째 찬양 율동 신학교가 생긴 지 30년.
30년 오래.
네. 찬양 율동이 시작된 지는 33년.
그때까지 33년.
야, 정말 대단하시다.
참 세월이 빨라요.
세월이 너무 빨라요.
예, 너무 빨라.
근데 본인이 지금 어디 7학년이라고 생각 안 되지요?
예. 아, 나는 42살에 시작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42세 이상은 나는 저기 넘지 않으려고.
안 부른다. 예. 근데 저도 45세인 줄 알았어요.
항상 그 나이, <laughs> 그 나이에서 딱 멈추려고.
네. 네, 네.
<laughs> 근데 목사님들이 나한테 이제 내 나이 아시는 분들은 앞으로 150까지 하래요.
아유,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네, 네.
너무 아깝다고.
그렇죠.
예, 아깝다.
아까워요. 아니, 하나님께서 절대 나이 들게 안 하시고, 아니, 성경시대처럼, 뭐, 400, 500까지 코로나도 안 걸렸죠?
150. <laughs> 뭐 제가 뭐 감기를 한번 걸렸나. 너 안 걸렸고 무릎 뭐 허리 뭐 아픈 데가 하나도 없어.
네, 노. 찬양하면 힐링이 되고 치유가 됩니다.
예, 너무 기쁘니까. 예, 맞아, 맞아, 맞아.
아픈 사람도 자기도 모르게 언제 고쳐졌는지 모를 정도로.
예, 예. 예, 이게는 머리부터 발끝까지 춤을 추며 하잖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오장육부 모든 각 기관, 뭐 말초신경까지도.
네. 저도 시간이 있으면 와서 좀 춤 좀 배울까요?
예, 맞아요. 그리고 다 춤을 추니까 얼마나 건강해지는지 몰라.
아, 그렇죠. 그래서 더 젊어지구나.
아픈 것도 다 낫게 되고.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주성교사를 내가 만나서 어떤 생각을 했냐면, 아, 예, 탈북해 오신 분들, 그분들에게 조금 찬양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좀 줘야 되겠구나.
네. 음, 음. 그래요. 좀 주시면 좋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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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분들에게는 정말 어떤 장학제도를 해서라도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때 우울함과 외로움과 이런 것들에 마음에 고통스러운 게 많잖아요.
네. 네. 음, 음. 그렇죠. 아, 그게 너무 좋죠.
말 못하는.
그잖아도 며칠 전에, 아, 우리 그, 아마 북한에서 제가 무역할 때부터 저를 봤던 여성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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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중국에서 팔려다니다가 그리고 여기 와서 아마 지금 많은 사기 당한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면 죽고 싶대요. 그래서 그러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런 분들, 맞아.
그러면 안 된다.
응, 응,
그랬더니만 네가 주변에 있는 교회에 우선 먼저 나가라.
응,
그러니까 얘가 하는 말이 언니 하나님 믿으면 괜찮아질까요? 괜찮아질까요가 아니라 완전히 네가 달라질 수 있다 이랬는데 아, 아직도 힐링이 필요한 사람들이 주변에 많아요.
응, 응, 응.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좀 이렇게 우리 학교에 오시라고 그래가지고 좀 많이 좀 그들에게 위안을 주고 위로를 주고 용기를 주고 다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힘을.
네. 음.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좋죠. 네. 진짜 총재님 만나면 총재님은 막 해마다 아트홀, CTS 100주년 기념관 이런 행사만 하잖아요.
응, 응. 그럼요. 행사가 많죠. 예, 큰 행사만 하죠.
이번에도 지금 이제 성탄 행사를 이번에 1주년으로 시작한 걸 거죠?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아트홀 12월 12일 오후 2시부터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어, 어, 네, 네.
그러니까 하는데 이번에는 성탄 축제를 1회를 같이 해.
아, 같이?
같이 해서 더 화려하게, 더 화려하게.
음.
그러니까 우리 행사가 제일 화려하죠.
그렇죠. 원래 하려 한 데다가 항상 보면 그 타이틀에 보면 주선의 교수가 위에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제가 남북에 함께 하셨더라고요.
예.
그럼 이번에는 저를 주선의 교수가 가니까 하나님 또 우리 만남을 주셨지 않나요?
예, 그 주순영 교수님이 그냥 저도 이제 딸처럼 예뻐하셨고, 예, 우리 대한민국 어머니 기도 총연합회에 저기 고문이셨잖아.
예. 아, 딸처럼 예뻐하셨어요. 아, 그렇구나.
한 달 전 돌아가시 한 달 전에 가서 만나고 왔죠.
음, 그러셨구나.
네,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럼 이번 성탄에는 우리 북한 팀도 끼워주시겠습니까?
깨워줘야지.
끼워줘야지.
그래야지. 이렇게.
네.
그리고 나는
<laughs> 아마 빛이 날 거예요. 남북이 함께.
우리 주선교사 만난 게 너무 감사하다.
네.
왜냐면 또 내가 꼭 친동생 같이,
네. 음. 아, 전 친언니 만날 것 같아요.
친동생 같은 그런 애착이 있고, 아유,
네. 저는 잃었던, 헤어졌던 친언니를, 생사 여부를 몰랐던 친언니를 하나님께서 만나게 해주신 것 같은 그 마음이에요.
예, 그런데 나도 우리 동생이 이제 강원도에서 이렇게 하늘나라를 갔는데, 아, 하나님께서 우리 주선교사 이렇게 난 또 아무하고나 동생 안 해.
네. 너무 훌륭해서. 네. 음. 그렇죠.
예, 재능하고 재능도 달란트도 뭐 너무 똑똑하니까 담대하고 우리 주선교사가 너무 담대하고 똑똑하고
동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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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요. 저는 다른 건 모르겠는데 하나님이 저를 이뻐하셔요.
재능도 많고, 그래서 내가, 아, 우리 동생 삼으면서 이렇게 좀, 힘들고 어려울 때 좀 이렇게 좀 도와줄 수 있는, 예, 그렇게 해야 되겠다.
<laughs> 네, 달란트도 많이 주셨어요. 예. 네. 위로가 되지. 저 얼마나 위로되는지 몰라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좋아요.
예. 너무 내가 더 좋아.
그리고 나 성탄을 한다니까 더, 와, 정말 제가 2016년도부터 성탄 시작했잖아요.
응. 아,
우리는 이번에 7주년이에요.
우리는 21회.
아, 우리가 6주년인가?
응, 21회. 응.
2016, 17, 18, 19, 20, 21, 22. 아, 7주년이구나, 우리가.
우리 또 기독교했을 때는 27회 했고, 이제 28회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이제 북녘 땅에 찬양의 메아리가 울려 펴져서 하루속히 통일 이루게 기독했을 때,
아, 그렇구나. 기독 있을 때, 저 북녘 땅에도 성탄의 축복을 우리 타이틀이 그랬어요.
그러니까,
야, 우린 정말, 엄마 이거 손 좀 잡아봅시다. <laughs> 엄마 손이 어찌 이렇게 이쁩니까? 아, 손이 막,
그래서 북녘 땅에 찬양의 메아리가 울려 펴져서 하루속히
찬양의 메아리가, 저 북녘 땅에 찬양의 메아리가.
하루속히 통일 이루게 해달라는 그런 염원을 싣고 시작한 게 27회를 했어, 올해.
아멘, 아멘. 네. 와, 27일.
내년 28회지.
여러분 들으셨죠?
해마다. <laughs>
정말 남과 북에서 만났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나님께서 6.25 동란 때 3살 아기로 미군 장갑차를 타고 오시고 <laughs> 저는 중국 광야 3년을 고생하다가 승용차에다 태워서 눕혀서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입성시켜서 그래서 한국으로 불러내셨고 또 한국에서 이렇게 10여 년 동안을 간증 찬양 사역으로 서로 각자가 또 따로따로 활동하다가 오늘 이렇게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음, 음, 음.
여러분 정말 이 만남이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네.
<laughs> 다들 부러워하실 거야, 아마.
부러워할 것 같아요. 네, 너무 예쁘고 총재 언니예요.
<laughs> 네.
총재님, 목사님 언니.
<laughs>
저는 또 그냥 예쁜 동생 선교사입니다. 네.
그렇잖아도 내 믿음의 아들들이 몇 명 있는데 주선교사 내가 저기 여동생 삼았다 그랬더니 조금 <laughs> 조금 마음이 좀 뭐 한다고.
아, 네. 네. 서운해요?
<laughs>
그러겠구나. 나라도 이뻐하겠으니까. 네, 네.
네, 제 동생 삼았다 그랬더니 좀, 예.
네, 어쨌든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하시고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믿음의 아들들은 또 미리 아들 대우를 다 받았겠지 뭐. <laughs> 네, 저는 또 총재님, 목사님 언니하고 손잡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될 또 역사적인 일들이 있으니까 또 이렇게 만남을 주셨으니까 아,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너무 좋은 일들이 지금 펼쳐질 것 같은데 총재님, 우리 이제부터는 만날 때마다 시리즈로 갑시다.
예.
총재님 방송은. 예, 왜냐하면 어머니 이야기도 듣고 싶고 아버님 이야기도 듣고 싶고 또 장로님, 우리 남편 장로님 저한테는 형부가 되네요.
시리즈로. 예. 장로님.
예, 그분 이야기도 듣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우리가 고향을 떠나서 이제 추석이라는 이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을 북한에서는 김부자 한 대만 썼던 말이에요.
그렇지.
민족 최대의 경사스러운 명절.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 주성교사를 만났으니까 탈북 하신 분들을 그분을 위로하기 위해서 한번 잔치도 한번 해줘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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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요. 여기 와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
네, 언니 집에서, 우리 친정 언니 집에서.
와서 모여서.
<laughs> 네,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래서 정말 우리 이제 이애라 총재님 정말 역사적인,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의 한 획을 끊는다고 말하는 정말 찬양 율동의 창시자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는데 그분을 또 이렇게 만나게 해주셨고 또 저에게는 남북이 함께하는 성탄으로 하나님을 찬양해라. 그래서 2016년부터 시작했는데 올해는 또 같이 하게 생겼습니다. 어쨌든 기대하시고 이번에는 아트홀에서, CTS 아트홀에서 여러분들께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이 작품으로 선을 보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또 한 말씀 부탁합니다.
아, 그래요.
예.
이제 그동안은 좀 많이 힘들고 애로웠을 테지만 이제 올해를 기점으로 해서 우리가 정말 우리 주선교사하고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런 경배드리는 그런 연말을 보내면서 여러분도 같이 참석하셔서 다 함께 기뻐하고 함께 영광 올려드리고 소망을 얻는 또 내년을 위해서 더욱 힘차게 일하면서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다들 오세요. 네, 환영합니다.
네. <laughs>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정말 올해 추석은 더 뜻깊은 명절로 여러분들이 아마 주님과 함께 풍성한 한가위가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 얼마 전에 우리가 힌남노라는 태풍 때문에 많은 곳에서 피해를 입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있는 여기는 아무런 피해가 없어서 오히려 죄송할 뿐이고, 그럴수록 하나님께 더 감사하면서 이번에 우리가 12월에 진행될 우리 찬양율동 신학원 이애라 글로벌 찬양율동 신학원과 그 다음에 우리 대어총 대한민국 어머니 기도 총연합회, 그리고 네, 그리고 우리 휘파람 찬양예술단, 네, 우리 주순영이 휘파람 찬양예술단과 함께할 그 역사적인 무대를 여러분들이 함께 기대하시고, 그때 CTS 아트홀 12월 10일 2시부터 여러분들을 찾아가겠습니다.
대한민국 어머니 기도총연합 앞에서 이제 준말로 해서 약자로 대어총. 감사합니다. 우리 항상 우리 송년 행사는 제일 처음에는 호텔에 살 때는 항상 10만 원을 받았거든요.
감사합니다. 네. 네.
예, 10만 원 받았는데 천석이 뭐 꽉 차서 받아도 그랬는데 이제 IMF 터지고 뭐 코로나 이렇게 해서 이제 식사 안 하고 이제 아트홀에서 하는데 그건 이제 그 티켓이 3만 원이거든요.
아, 그래요? 아, 10만 원씩 받아도. 네. 네. 아, 안 하고. 네. 아.
근데 3만 원인데 막 들어가는 거 많잖아요. 뭐 광고비고 뭐 대여비고 뭐 여러 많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경비가 많은데 근데 이제 올해 저기 작년에는 제가 무료로 했어.
많겠죠. 아, 무료로.
예, 무료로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무료 힘들지 않을까요? 괜찮아요?
뭐, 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니까, 그죠?
아멘, 아멘.
<laughs> 제가 하는 게 아니고.
<laughs> 네.
예, 그래서 이제 무조건 우리, 저기, 이북에서 오신 분들은 무조건 제가, 무료로, 예, 환영하면서, 예, 초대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또 목사님, 총재님 너무 감사하고, 우리 함께 시청자분께 인사하면서 마무리합시다.
예, 예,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늘 힘내세요.
네, 12월 10일 꼭 뵙겠습니다.
네, 예. 네, 다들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예.